지금 13년째 활동하고 있고 150곡이 넘게 있더라고요. 저희 이름으로 돼 있는 곡이.
분명 저희는 가수를 데뷔해서 꿈을 이룬 사람들이잖아요.
잘 될 거야 라는 생각을 갖고 데뷔를 하게 되잖아요. 근데 그 바쁜 시간이 지나면은 너무 백수예요.
팬데믹 때문에 사실 무대를 설 기회가 많이 없었어요. 그래서
나 멋있다라고 느낄 만큼 준비했는데
솔직하게 지금 지갑에 진짜 10만 원도 없거든요.
그 트위터에 올라오잖아요. 어차피 망돌이면서, 어차피 망돌이면서.
네, 저희 진짜로 이대로 죽을 수 없거든요. 정말로.
일본에서 여기까지 오고 뭐 그대로 끝나는 건 좀 의미가 없잖아요. 이거 하는.
우리가 맞춰왔던 것들이 헛되지 않게 보여줘야겠다.
포기하지 않는 게 미련한 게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
이 간절함이 무대에 녹아나기를 바라면서.